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피티 남민희 인사드립니다. 제가 계단을 너무 예쁘게 잘 올라왔죠. <laughs> 제가 이 계단을 못, 못 올라왔던 사람이거든요. 어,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당뇨를 앓았어요. 당뇨를 앓다 보니까는 합병으로 뭐 고지혈, 고혈압, 또 콜레스테롤 뭐 할 것 없이, 그다음에 당뇨 합병으로 눈도 수술하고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당뇨로 발도 절단하시면서 당뇨 쇼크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또 너무나도 당당하게 유업으로 물려받아서 당뇨를 앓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당뇨를 앓고 있다 보니까는 이 병원에서 주는 약이 저는 치료가 되는 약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이십오 년 동안 꾸준히 받아 먹었는데 눈도 수술했어요. 당뇨, 당뇨 합병으로. 그러고 난 다음에 내장기에 염증이 생겨서 쓸개가 또 떼어냈어요. 쓸개도 떼어내고 그러다 보니까 자궁도 드러내고 나팔관도 드러내고 모든 수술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집에 누워 있었답니다. 제가 누워 있었던 거는 척추 디스크에 문제가 있어서 누워 있었지만은 당뇨로 인해서 한 이십오 년을 앓다 보니까는 면역력이 떨어진 거예요. 그랬는데 밖에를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얼마나 빵긋빵긋 잘 웃습니까? 그죠? 밖에 나가면 할머니들하고 잘 놀아요. 학생들하고도 잘 놀아요. 근데 밖에 나가지를 못해요. 친정엄마가 팔십육 세인데 소원이, 딸 아침에 아파트 앞에 놀이터 가서 삼십 분만 앉아있다 들어와. 너 그러다 죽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우리 손현이 스폰서님이랑 십삼 년 전에 알았던 같은 교회 성도 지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권사님이 제가 이제 제 눈에서 사라질 때는 유방암 환자였었어요. 근데 그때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이제 케어하고 이러고 했었는데 하루아침에 없어졌어. 저 우리 스폰서님이. 그래서 한 이, 삼 개월은 기도를 한 것 같은데 어머나, 이가 십삼 년 만에 나타나더니 너무나도 씩씩해져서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내가 유방암에서 대장까지가 전이가 됐었는데 이 제품을 먹고 내가 나았노라. 내 몸의 온도를 높여주니까는 암세포가 없어지더라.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십삼 년 전보다는 사람이 너무나 활동적으로 변해 있고 너무나 세련되게 변해져 있고 뭐 이런데, 어머, 저희가 어디 가서 다단계를 하다 왔나 봐. 큰일 나겠다. 나 저 제품 먹으면 난 이제 다단계에 빨려 들어가야 돼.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첫째, 저는 이 제품을 안 먹어야지 하는 이유가 뭐였는가 하면은 간경화가 있었어요.
우리가 모든 음식물을 섭취를 하면 간에서 해독해서 영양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전해져야 되는데 아무것도 의사가 못 먹게 했어요. 남편도 못 먹게 했어요. 저희 외삼촌은 간경화 말기로 돌아가셨어요. 그것 간경화도 또한 제가 유산으로 받았답니다. 당뇨하고 간경화하고. 근데 우리 스폰서님이 나한테 와서 권사님 이거는 진심이야. 권사님이 나를 위해서 십사 년 전에 기도를 해줬을 때 나는 너무너무 감사했어. 근데 이거 먹고 지병이 좀 나았으면 좋겠어 했는데도 이 고집이 깨어지질 않아요. 근데 액티를 저한테 타서 주고 갔는데 다른 오토식 제품은 박스로 저 구석에 있는데 이게 맛있잖아요. 오토식 이렇게 액티바이저가 홀짝홀짝 타먹다 보니까는 맛있어요. 삼 일 됐는데 제가 드러눕지를 않아요. 근데 와서 물어보기를 아니 아무런 반응이 없어 그러는 거예요. 없어? 먹으면 안 되잖아. 나는 이거, 이거 해야 되잖아. 다단계를 해야 되잖아. 없어? 그랬더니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우리 회장, 회장님 오셔갖고 우리 남편을 설득을 했어요. 마누라를 살려서 데리고 살래. 마누라를 죽이고 호래비로 살래. 이렇게 결단을 하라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울면서 나는 호래비는 싫어. 그래갖고 이제 제품을 먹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품을 먹었는데 제가, 어, 세미나 갔을 때 우리 스폰서님이 저한테 하루에 이 액티바이저를 한 시간 반에 한 깡통을 타먹였습니다. 이거 한 깡통을. 근데 저는 처음에 먹었을 때 반응이 일도 없었어요. 아까 우리 회장님 설명하실 때 그랬잖아요. 모세혈관이 많이 막혀있는 사람 반응이 없다고. 없었어요. 근데 한 깡통을 다 먹는 순간 이게 막 토해내는 거예요. 내 몸에서 막 토해내는데 양쪽 귓볼이 빨개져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스폰서님이 내려와서 나한테 권사님은 심장이 안 좋아 그러는 거예요. 화가 나잖아요. 당뇨 합병으로 신장이 안 좋아지고 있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쪼인심이 상해서 남편한테 내가 이제 더 이상 어디가 아프다고 얘기가 하기가 싫었어요. 왜? 우리 남편은 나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헌신하고 있는데 미안해. 아들한테도 미안해. 그래서 내가 투석하다 죽으면 끝이지, 하늘나라 가면 되지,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의사가 물어봐요. 심장은 괜찮습니까? 그러는데 네 괜찮아요 이러고 그냥 다녔어요. 일 년 넘게 다녔는데 심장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제 소변 색깔이 점점 점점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소변줄이 끊어져요. 근데 우리 스폰서님이 나를 보더니 심장이 안 좋아하는데 뭐가 들킨 것 같아. 어우, 저보다 연배인데 네가 어떻게 아는데, 속으로 네가 어떻게 알아? 내가 심장이 안 좋아해서 있는 걸 어떻게 아냐고 막 화는 났지만은 그때 제가 무너졌어요. 내가 아, 알아봐야 되겠다. 피엠이 뭔지 알아봐야 되겠다.
그리고는 그 다음부터 집에 와서는 세미나 일박 이일 갔다 와서는 막 먹었어요. 액티도 막 먹고 파워도 먹고 막 먹었어요. 근데 안 되겠다. 내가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가서 검사를 하고 난 다음부터 열심히 먹어야지 하고 검사를 하러 갔어요. 근데 의사가 뭐 먹었니에요? 그래서 얼마나 뿌듯해요. 물어보는데 아우 이제 독일 피엠 얘기를 해야지 하고 마음 먹고 독일에서 온 피엠 주스 먹었어요. 그랬더니 누가 먹으라 그랬냐고 막 나를 갖다가 째려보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게 식품이다. 그냥 우리가 세포를 바꿔주는 식품이다 그랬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당뇨가 올라가니까 처음에는 이게 당분이 과일 야채가 들어있으니까 올라가잖아요. 그래갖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왔는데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더 많이 먹었어요. 액티도 더 많이 먹고 파우더, 리스토레이트도 뮤노겐도 더 많이 먹었어요. 먹고 난 다음에 두 달째 갔는데 의사가 아직도 그 제품 먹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의사가 근데 왜 이러냐요. 수치가 더 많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혈당도 올라가고 혈압도 올라가고 고지혈, 콜레스테롤 다 올라간 거예요. 간 수치도. 남편을 데려오래요. 왜요? 그랬더니 입원을 해야 된대요. 왜? 당 수치를 떨어뜨리려면 입원을 해야 되니까는 남편을 데리고 와서 사인을 해야 된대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한 달만 더 말미를 주세요. 그래도 제가 조절 못하면 입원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왜 한 달을 내가 말미를 달라고 했는가 하면은 오토십이 삼 개월이잖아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먹어야지 우리 세포가 바뀐다고 했으니까는 거기다 저는 목숨을 거는 거예요. 이제 삼 개월 달에 딱 가서 검사를 했는데 의사가 어머나 걷보라고 걷보라고 의사 말을 잘 들으니까 이렇게 수치가 좋아지지 않느냐고 뭐 나를 갖다 막 때리고 난리가 났어요. 막 이제. 그랬는데 컴퓨터 데이터를 딱 보여주는데 혈당이 떨어졌어요. 혈압이 백오십삼까지 올라갔는데 백십칠로 떨어졌어요. 콜레스테롤 팔백오십칠 올라갔는데 백삼십오로 떨어졌어요. 간경화가 간 수치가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간경화는 간이 굳어가는 거잖아요. 제가 이 간 이게 위에 이렇게 점막이 이렇게 시커멓게 드리워져 있는데 그게 저는 예후가 안 좋다 그랬어요. 근데 의사가 보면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이것 보라고, 이게 이렇게 옅어지면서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뭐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메롱 나는 피엠 먹었거든. 그래 이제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보세요. 저는 누워서 아파트 밖에를 못 나오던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신경세포가, 신경이 척추가 파열이 되고 협착이 되고 척추가 닳아있는 상태인데 다리 끝까지 뭐가 스물스물 스물스물 스물 내려가는 게 막 느껴요. 밤에 자면서도 내가 꿈속에서 뚫린다, 뚫린다 뭐 이러면서 자는 거예요. 제가 다리가 마비가 와서 운전을 못했습니다. 운전을 못했었는데 그때 처음에 제가 우리 여기 나올 때 저기 옆에 사장님 차를 얻어 타고 나왔어요. 제가 운전을 못하니까는. 근데 저 지금 피티 갔습니다. 자동차 보너스로 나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피티 갔는데요. 저희 친정엄마가 팔십육 세잖아요. 제가 영 시에 딱 독일 사이트에서 피티 달성됐습니다 떴을 때 친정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엄마 저 피티 갔어요. 그랬더니 우리 엄마 그게 뭔데? 그래서 내가 엄마 피티 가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월급이 나와요. 내가 그랬더니만 엄마가 엉엉 우셔. 영 시에. 예, 독일이란 나라는 네 병도 고쳐줬는데 돈도 준대니 그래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멋진 차를 뽑았고요. 피엠 로고를 달았고요. 우리 친정엄마 한 달에 용돈 팍팍 드리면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